안녕하십니까. 네, 여기는 포항 영일대고요. 자전거 라이딩하고 내일 새벽에 또 라이딩하고 낚시도 하고, 일단 지금 시간이 늦어서 빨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해파랑길을 다시 도전하고 있습니다. 산마니쌤 각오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제가 이 로드용 자전거는 좀 익숙치가 않아서 좀 무섭네요.
한번 최대한 <clears throat> 안전하게 타고 오겠습니다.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Let's go.
어이? 차만 못 가게 해놨나 본데요? 내비는 1로거든요. 이거는 저 끌바 하겠습니다.
Are you okay?
No! Not okay.
It is a miracle. At this time, we never choose the easy way. 멧돼지 조심. 산에 멧돼지 있어요, 한 번씩.
와, 어떻게 오긴 왔네요.
와우, 죽도 대게 하면 또 죽도 시장이고 회도 맛있고.
진짜 크다.
지금 식당은 마감을 해버렸어요.
대박이다.
위험해 보이는데.
우와.
3.1km네요. 3km까지 해드릴 수 있습니다. 예.
아, 네. 맛있게 하나 좀 먹어볼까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이 친구가 한번 갑시다. 일란성 쌍둥이의 똑같은 환경에서 커도 다 다른 인생을 살잖아요. 저는 그래서 정확하게 생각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은 차이는 마인드셋의 차이. 어떤 친구는 못한다고 생각하고 사는 거고, 어떤 친구는 못해도 해보자고 생각하고 사는 거고, 그 차이가 제일 큰 차이를 만들지 않나.
그런 이제 좌절을 해서는 안 되지. 실패를 통해서 배워야지.
제가 한 30쯤에 느낀 게 저는 안 될 것 같으면 좀 안 하는 주의였거든요. 객관적으로 안 되는 것들, 물리적으로. 근데 하는 애들이 있어요. 저랑 비슷한 그 성공률이라도 차이가 뭐냐면은 그 과정에서 뭔가 경험치를 쌓잖아요. 그게 모이니까 방대해지면은 그 경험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탈수가 좀 심하네. 먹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몸에 수분을 끌어당긴다.
내일까지 못 먹는 거예요?
제가 그때 탈수했는 게 그 전날부터 탈수 시작해서 사진 찍은 게 오후 8시 끝났거든요. 내일은 아침 11시에 시작하니까 빨리 끝나잖아. 오늘은 그래도 아침에 물을 많이 먹었어요. 그날이 진짜 진짜 젬병이었어요. 거기다가 그날 살을 빼려고 엄청나게 열탕에서 운동을 했거든요.
예.
그냥 탈수 더 시킨 거지.
열탕? 목욕탕이요?
목욕탕에서 거기서 푸시하고 막 이런 거에서 탈수를 엄청나게 이빠이 때린 거예요. 아니 사진 찍는데 난 사진 되게 빨리 찍을 줄 알았어. 3시간 사진을 너무 공들여서 찍어주시는 거야.
아, 진짜 고역이겠다.
사진을 몇 시간 찍었냐면 3시간 찍었어요.
찍다 쓰러지겠는데요?
진짜 죽을 뻔했어요. 끝나고 내가 와이프한테 짜증을 내버렸어. 식당을 한번 두 번, 두 군데, 아, 세 군데 좀 튕겼다 그래. 첫 번째는 예약이 끝났고, 두 번째는 애기가 있다니까 애기는 안 받는다 해서, 세 번째도 애기 안 받는다 해서 세 군데가 튕긴 거예요.
예.
와, 그냥 아무 데나 가자.
사람 미치겠다.
편의점이라도 괜찮다. 와, so amazing. 저희는 이제 낚시 장비를 구하러 지금 편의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기분이 어떠시죠?
지금 아우, 상쾌하네요. 일어날 땐 피곤했는데 몹시 상쾌합니다.
<laughs> 네.
한 1년 후에 또 오고 싶네요. <laughs>
<laughs> 월포 해수욕장의 끝에 왼쪽 끝까지 가시면 위쪽으로 계속 가시면은 빨간색 등대가 있습니다. 거기가 낚시 포인트라고 해서 저희도 그쪽으로 한번 가볼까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월성 슈퍼를 이 시간에 이렇게 부지런한 슈퍼를 운 좋게 발견했습니다. 여기서 낚시를 사서 채비를 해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혹시 낚싯대 좀 사러 왔는데요. 네. 아, 여기 없어요? 아. 지금 한 가게 한 7군데 돌고 낚시 가게를 찾았습니다. 원투 낚시 채비를 준비하고 있고 몇 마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지렁이도 못 겁니다. 장갑 끼면은 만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으아, 아, 느낌 이상하다.